안녕하세요. 우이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마리아 전도회 지복순 권사입니다. 많이 부족한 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칭찬해 주신 정기순 권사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정기순 권사님께 칭찬을 받고 저도 우리 교회에서 어떤 분을 칭찬해야 할지 생각해 보니 칭찬을 받으실 만한 성도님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한 분을 정하기가 참 힘들었는데요. 많은 분들 가운데 이번에 제가 칭찬을 하기로 결정한 분은 바로 서경순 권사님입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교회에서 함께 사역을 하며 바라본 서경순 권사님은 항상 교회 사역에 솔선수범하며 성실한 모습으로 많은 분들의 본이 되어 주시고 교회와 가정에서 늘 예수님의 가르침을 본받아 섬기고 또 헌신하는 삶을 살고 계신 분이십니다. 교회 안에서는 매주 안내위원으로 섬기면서 교회에 오시는 분들을 언제나 사랑이 가득한 밝은 모습으로 맞아주시고 목자로서 섬기며 목원들을 위해 헌신하는 분이시고 가정에서는 아직 믿음이 연약한 남편을 위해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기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나 한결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영혼을 섬기고 교회를 사랑으로 섬기는 서경순 권사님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권사님, 다음 칭찬 릴레이도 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